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 네, 코스피 지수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끝을 모르고 올라가네요. 어느덧 삼천백오십이까지 왔습니다. 오늘만 해도 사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코스닥 지수는 오늘 <laughs> 마이너스입니다. 이 말은 중소형주보다는 코스피 대형주들 위주로 오르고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큰 부분이 새로 주식 투자를 시작하시는 주식 초보분들의 자금이 최근에 급격하게 유입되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주식을 처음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뭐 잘 모르니까 일단 좀 유명한 거, 들어본 거 위주로 살 거잖아요. 대표적으로 뭐 삼성전자를 많이 살 거고, 그리고 또 유명한 뭐 현대차, 뭐 카카오, 네이버, 에스케이텔레콤 뭐 이런 식으로 좀 들어본 유명한 것들을 많이 살 겁니다. 아니면 뭐 주식 유튜브에서 앞으로 뭐 이런 게 성장성이 좋다, 이런 게 앞으로 좋다 이렇게 추천하는 종목들도 많이 살 거고요. 아무래도 주식을 그렇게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몰리는 종목들이 급등을 하겠죠. 기존에 주식을 하시던 분들은 뭐 그대로인데 새로 이제 유입되는 자금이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주식시장이 오르내릴 테니까요. 그래서 최근에는 좀 유명한 종목들, 뭐 대형주 위주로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아주 자신감에 넘칠 텐데요. 그런데 이게 계속 될 수는 없겠죠. 코스피가 계속 뭐 사천, 오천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뭐 무한정으로 올라갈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좀 오래 살아남고 싶으신 분들은 자신만의 기준을 좀 마련해야 돼요. 주식을 사고 파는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보편적으로 사용되어지는 기준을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만큼은 알고 주식 투자를 하자. 초보분들만 들으시면 돼요. 나머지 분들은 그냥 뒤로 가기를 눌러주셔도 됩니다. 진짜 초보만 들으시면 돼요. 주식 투자를 할 때 딱 한 가지만 알고 투자를 해야 된다면 어떤 거를 알아야 되냐? 당연히 그 회사가 얼마를 버는지 그 정도는 그래도 알고 투자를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배스킨라빈스 매장을 인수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권리금이 삼억에 나왔습니다. 그랬을 때 그 배스킨라빈스 매장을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매수하시는 분은 없겠죠. 그 매장에서 나오는 매출이 얼마고 뭐 실제로 남는 돈이 얼마고 이런 것들을 아주 세세하게 따져보고 결정을 하겠죠. 뭐 예를 들어서 배스킨라빈스 매장에서 한 달에 남는 돈이 오토로 돌렸을 때 한 오백이 남는다. 그런데 권리금은 뭐 삼억이다. 그러면은 계산을 대충 해보면 일 년에 한 육천만 원 정도 벌 수 있으니까 오 년이면 권리금을 뽑을 수 있겠네. 그러면 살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하겠죠. 그런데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이런 거 전혀 따지지 않고 그냥 유명한 거, 뭐 남들이 좋다고 하는 거, 뭐 유튜브에서 좋다고 하는 거 이런 거를 아무 생각 없이 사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도박하는 게 아니라면 당연히 그 회사가 얼마를 버는지는 알고 투자를 해야 되겠죠. 그 회사가 얼마를 버는지, 그리고 그 회사의 가격이 지금 얼마인지 그 정도는 비교를 해서 투자 결정을 해야 되는데 안 그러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근데 지금 초보분들은 아마 제 이야기가 전혀 귀에 안 들어올 거예요. 왜냐면 아무거나 그냥 유명한 거 사니까 지금까지 많이 올랐거든요. 십일월부터 지금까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그래서 아마 귀에 안 들어오실 건데, 그래도 좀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실 거면 그래도 이 회사가 얼마 버는지 정도는 알아보자는 거죠. 그리고 그 방법이 아주 뭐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아주 쉬워요, 사실은. 네이버 금융에 들어와서 에스케이텔레콤을 예로 들어서 뭐를 일단 확인하면 되냐면, 처음에는 일단 시가총액을 봐야 되죠. 시가총액이 이십일조 사천억인데 이거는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텔레콤을 어, 통째로 인수하려면 필요한 돈이 이십일조 사천억이라는 겁니다. 물론 이 돈이 있다고 실제로 인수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어쨌든 이 에스케이텔레콤의 전체 가격이 이십일조 사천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를 확인하냐면 여기 종목 분석에 들어와서 보시면 여기 뭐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이런 게 나오는데 이런 것만 살짝 보시면 돼요. 매출액에서 뭐 각종 비용을 제하고 실제로 영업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돈이 여기 올해, 올해가 아니고 작년이죠. 이천이십 년에 일조 이천팔백억을 벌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뭐 영업 외의 수익, 그리고 영업 외의 비용, 그리고 세금이나 이런 거를 다 따지고 나면은 실제로 남는 돈이 당기순이익입니다. 이게 일조 삼천팔백억 정도 되는 거예요. 자, 이 당기순이익이랑 어, 시가총액을 비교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회사는 이십일조 사천억짜리 회사인데 일 년에 버는 돈이 지금 현재 작년 기준으로 일조 사천억 정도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시가총액이랑 뭐 영업이익 또는 당기순이익을 비교를 해보면 되는데, 그거를 나타낸 게 피이알입니다. 시가총액을 당기순이익으로 나눈 게 피이알인데 뭐 다들 들어보셨죠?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텔레콤의 피이알은 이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한 십오 배 정도로 추정이 되는데 아직 사 분기 실적이 안 나와서 정확하진 않습니다. 피이알이 십오라는 말은 지금 이천이십 년에 벌어들인 당기순이익을 기준으로 했을 때 십오 년 동안 벌어야 시가총액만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투자한 돈을 다 뽑으려면 지금처럼 에스케이텔레콤이 벌었을 때 십오 년이 걸린다는 얘기죠. 다른 종목을 한번 볼까요? 다른 종목을 카카오 한번 볼게요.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삼십팔조 사천억 정도 됩니다. 아까 에스케이텔레콤은 이십일조 사천억인데 카카오가 훨씬 더 비싼 회사죠, 시가총액이. 그런데 카카오는 얼마를 버는지 한번 봅시다. 카카오는 당기순이익이 사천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아까 에스케이텔레콤은 일조 사천억 정도 됐는데 카카오는 사천사백만 원 정도 되죠. 시가총액은 훨씬 더 비싼데 당기순이익은 훨씬 적어요. 삼분의 일도 안 됩니다. 네, 그래서 피이알을 보면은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한 팔십사 점 오 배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작년처럼 벌었을 때 팔십사 년이 지나야 내가 투자한 돈을 뽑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왜 이렇게 피이알의 차이가 심하냐? 그거는 카카오에 대한 기대가 사람들이 훨씬 더 크기 때문이죠. 지금은 사천사백억 밖에 못 벌지만 앞으로는 아주 빠른 속도로 당기순이익이 늘어나서 금방 에스케이텔레콤을 따라잡을 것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가격에도 사는 거죠. 그렇다고 카카오가 반드시 미래에는 급성장을 해서 에스케이텔레콤을 뛰어넘는 회사가 될 것이라는 보장은 없죠, 사실. 그냥 사람들의 생각이 지금 그렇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카카오에 대한 기대가 현재 이렇게 반영되어 있다는 거죠, 피이알에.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냥 무작정 카카오가 좋다고 사는 게 아니라 시가총액이랑 당기순이익을 비교해보고 또 미래에는 당기순이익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 카카오가 하는 사업이 어떤 게 있고 뭐 미래 성장성은 어느 정도고 그래서 미래에는 얼마를 벌게 될 것인가를 아주 대충이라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주가가 어, 싼지 비싼지를 꼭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아, 그리고 뭐 당기순이익이나 영업이익을 볼 때 뭐 이렇게 일 년치만 봐서는 안 되죠. 이천이십 년에 얼마를 벌었는지만 보면 안 되고 좀 과거 데이터도 필요합니다. 과거에 당기순이익이 아주 좀 일정하게 꾸준히 나와줬으면 앞으로도 그렇게 나올 확률이 높겠죠. 반면에 뭐 막 적자 났다가 수익이 막 엄청나게 높아졌다가 낮아졌다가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종목들은 앞으로도 변동성이 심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아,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순이익을 볼 때 이게 일시적인 건지 아닌 건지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씨제이 제일제당 같은 경우에 이천십팔 년에 갑자기 순이익이 늘어났습니다. 원래는 한 삼천억, 이천억 정도가 나오던 회사가 갑자기 팔천칠백억이 됐는데 이거는 일시적인 이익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토지나 건물을 팔아 치웠다든지 이러면은 뭐 순식간에 오천억이 들어오겠죠. 이런 거는 당기순이익에서 빼고 생각을 해야 되죠. 뭐 매년 토지를 팔아 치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빼고 정상적인 영업을 통해서 벌어들인 돈이 얼마인지 어, 그거는 재무제표를 통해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여기 전자공시 같은 데 보면은 여기 분기 보고서 있죠. 이런 거를 좀 자세히 하려면 공부를 좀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렇게 어렵지 않죠. 다시 정리를 하면은 이 시가총액이랑 당기순이익이 얼마인지를 비교를 해보고 또 앞으로 이 회사가 얼마나 발전할 것인지, 사실 뭐 지금 당기순이익보다는 미래의 당기순이익이 훨씬 더 중요한 거죠.
그래서 무조건 뭐 지금 당기순이익이 높다고 투자를 하는 건 아니고 미래의 성장성이나 이런 것들을 모두 감안해서 과연 이 회사가 앞으로 얼마를 벌어들일 것인가, 그거를 생각해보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아마 지금 주식을 새로 시작한 초보분들에게는 전혀 들어오지 않을 겁니다. 귀에 들어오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그냥 아무거나 사도 오르니까, 뭐 유명한 거 막 사니까 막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르니까요. 그러니까 아마 제가 하는 얘기가 안 들어올 텐데, 하지만 이게 계속될 수는 없다는 거죠. 이게 언젠가 이런 상승장이 끝났을 때 진짜로 가치가 있는 회사들은 예, 떨어지지 않을 것이고, 좀 허상으로 오른 그런 회사들은 분명히 떨어질 거거든요, 미래에는. 그래서 좀 최소한 기준을 가지고 이 회사가 얼마를 버는지 또 앞으로는 얼마를 벌 것인지는 생각을 해보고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